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선명 말씀선집 186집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한국통일 이북 5도 결의대회라는 말씀을 읽어드릴 건데요. 날짜는 1989년 1월 24일 화요일, 장소는 한국 일화연수원 용인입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통일 이북 5도 결의대회. 오늘 제목이 뭔가요? 어떤 제목으로 얘기해 주면 좋겠어요? 한국통일 이북 5도 결의대회입니다. 한국통일 이북 5도 결의대회. 이북 5도만 해도 하나 되기 힘든데 한국을 통일한다는 말은 지극히 어려운 말이지요. 네, 첫 번째 파트의 제목은 가치관을 설정해야 합니다. 가치관을 설정해야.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기 나타나 서 있는 사람이 문선명이라는 사람입니다. 많은 소식을 들었을 거고 소문도 나쁘게 좋게 뭐 얄궂게 많은 사정의 소문들을 들어서 잘 아리라고 보지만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건 처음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니 생각나는 것이 지금부터 40년 전에 이와 같은 움직임이 있었으면 대한민국은 이렇게 안 되었을 텐데 그 기간에 나라가 둘로 갈라지고 그 기간에 우리 민족이 6.25 동란의 피폐상을 입고 약소민족으로서 세계의 조류 가운데서 비참한 운명을 모면할 수 없는 와중에서 신음하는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솟구쳐 올라갈 것이냐 하는 한국말에 용이라는 말이 있는데 용이 이런 와중에서 용솟음쳐 가지고 날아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을는지 모르지만 민족이 그런 정기까지 다 잃어버린 실상을 바라보게 될 때 한탄스러움이 큽니다. 그건 여러분도 그러리라 믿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아까 박총재가 하나님 얘기 다 했지요. 가치관의 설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가치관을 중심 삼은 싸움을 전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에게 있어서의 개인적 가치관, 가정적 가치관, 사회적 가치관, 민족적 가치관, 국가적 가치관, 더 넘어서는 세계적 가치관, 더 나아가 가지고 우주적 가치관, 이렇게 되면 인간들로서 찾아가는 가치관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는 가치관, 거기까지 연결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는 가치관 속에는 세계의 가치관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세계의 가치관 가운데는 여러 국가들의 가치관이 포함되어야 되고 여러 국가들의 가치관 가운데는 여러 종족들의 가치관, 여러 종족들의 가치관 가운데는 여러 가정들의 가치관, 여러 가정들의 가치관 가운데는 여러 사람들의 가치관이 포함됩니다. 여러 사람들의 가치관을 결론 지어보면 여러 사람 하지만 그 여러 사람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이지만 결론을 지어보면 그건 뭐냐, 남자 여자의 가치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남자 여자를 중심 삼아 가지고 연결된 기반의 가치, 가정의 가치관, 그 남자 여자들을 중심 삼고 기반이 된 그 가정들을 연결한 종족적 가치관이 있습니다. 또 문씨면 문씨, 김씨면 김씨, 박씨면 박씨 등 여러 성씨를 합한 그러한 그 기준에 있어서의 국가적 가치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국가적 가치관을 넘어서서 세계 가운데의 모든 국가의 가치관은 세계에 종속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주적 가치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가치관에. 네, 이렇게 첫 번째 파트를 다 읽었는데요. 네, 이 가치관을 설정해야, 네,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문선명 선생님께서는 하나님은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 네, 공산주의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죠. 네, 그리고 신을 믿는 사람들도 이제 하나님이 뭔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할 분들이 많아요. 그냥 나 신 믿어. 그냥 하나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처럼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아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가치관을 하나여야 라는 파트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그것이 기원이 어디냐? 사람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가치관이 있는 겁니다. 사람 하게 되면 남자 여자입니다. 그 남자 여자가 바라는 가치관은 가정의 가치관을 넘어 종족적 가치관으로 발전하고 싶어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종족적 가치관을 넘어 국가적 가치관, 국가적 가치관을 넘어 세계적 천주적 하나님 가치관까지 나가야 된다. 그러한 결론을 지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남자로서 가야 할 천년 만년 역사가 지나가더라도 계속적으로 가야 할 전통적인 가치관에 그 가치관은 둘이 있을 수 없어요. 하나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자로서 가야 할 가치관도 역사를 넘어서 가야 할 길도 둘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하나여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남자, 여자가 앞에 가는 그런 가치관적 결합세계도 하나여야 됩니다. 그런 문제가 돼요. 남자면 남자, 여자면 여자 따로 할 수 없어요. 여자 남자가 합하여 가지고 사회보다 가정이라는 기틀이 사회의 구성 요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중심 삼고 그 기반 위에 국가 형성, 세계 형성도 다 노래하지 가정을 떠나서는 얘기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그 가치관 출발을 우리 인류 시조가 할 때 그걸 대비해 가지고 했겠느냐 안 했겠느냐, 그런 의문이 나는 거예요. 만일에 하나님이 그런 것을 아셨다면 하나님의 가치관을 중심 삼고 인간이 필시 가야 할 절대적인 길이 있었다면 그 가치적 내용을 중심 삼고 왜 교시하지 못했느냐 이겁니다. 종교 세계에 있어서 묻고 해결하고 또 묻고 해결해야 할 깊은 내용이 가려져 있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는 가치관을 그려야 할 텐데, 그러한 가치관을 중심 삼은 인간 제1시조의 출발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그것이 되었더라면 오늘날 우리가 필요로 하는, 우리가 요구하는 가치관 운동 하는 그 자체가 모순되는 것이다 이겁니다. 이미 있어온 것이고 이미 계속되고 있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걸 다시 논하지 않더라도 그것은 영속적인 존재로서 오늘날 역사 속에 뚜렷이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한 걸 볼 때 이건 어떠한 연구냐? 신이 있다면 신과 인간과의 가치적 평균 기준, 대등한 평균 기준을 중심 삼고 통일적 기준은 없었던 것이 아니냐. 이제 근본 문제로 들어가요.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 거예요. 절대적인 신이 있어가지고 절대적인 가치적 중심 존재와 하나된 절대적 가치적 기반 위에 우리 남자면 남자, 여자면 여자가 생애 노정을 거쳐가면서 가정을 거느리고 사회생활의 역사, 전통적 역사의 인연을 짊어지고 살아나가는 우리 인류들의 행로라는 것은 두 길이 아니고 절대 하나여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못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세계가 문제가 된 것이 아니냐. 왜 그렇게 됐느냐 못 됐느냐 질문이 많다고요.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도 문제지만 여기 여러분한테 말하라면 신은 있는 겁니다. 아마 세계에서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역사시대에 눈물을 많이 흘리고 생명을 걸고 결사적으로 생명을 투입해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신음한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이건 뭐 자랑이 아닙니다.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렸느냐, 햇빛을 보지 못할 정도로 눈이 물들어질 만큼 눈물을 흘린 사람입니다. 그거 왜 그런지 몰라요. 하나님의 뜻이라서 그랬는지 밥을 먹어도 맛이 없고 잠을 자려 해도 잘 수 없고. 네. 이 파트에서는 여러분들 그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종교인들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문선명 선생님은 자기가 하나님을 가장 열심히 찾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문선명 선생님은 햇빛을 보지 못할 정도로 눈이 물들어질 만큼 눈물을 많이 흘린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만큼 기도를 많이 하면서 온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문선명 선생님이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파트의 제목은 종교를 중심 삼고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왜 인간이 이렇게 어영부영 살면서 죽기를 싫어하고 왜 살아야 돼? 근원이 어떻게 돼서 여러분 의문이 많지요. 그 모든 의문은 인간의 철학 서적을 통해서 해결 못해요. 철학이라는 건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아나가는 길을 개발한 거예요. 종교라는 건 그렇습니다. 종교는 뭐냐? 하나님을 알아가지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생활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종교 생활입니다. 그래서 철학과 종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역사 과정에 수많은 사람들이, 철인들이 나와서 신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걸 논고했다고요. 신이 없다고도 하고 지금 세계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신은 우리 인간 앞에 필요치 않다 해가지고 신을 추방하는 노름을 해가지고 근세에 와서 전부 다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불란서 정치혁명을 중심 삼고 계몽사조를 거쳐가지고 공산주의까지 나온 거예요. 역사적 배후에 있어서 신에 대한 확정을 짓지 못한 철학이 갈 길이 막혀버렸다 이겁니다. 종교를 중심 삼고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종교인들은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하나님과 사는 생활을 하는 거예요. 전부 그렇습니다. 전부 그렇습니다. 여러분, 도주들을 찾아보라고요. 예수만 해도 하나님 중심 삼고 살았지 자기 마음대로 안 살았다고요. 그는 하나님 대신 말을 하려 했고 행동을 하려고 했지 자기 개인적 생활 이념을 중심 삼고 살려고 안 했다 이겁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전부 다 신을 만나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신 자체까지도 또 잃어버렸다 이거예요. 이래가지고 세속화한 종교 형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거기에 아무리 구원이 뭐야 구원이 이런 문제 등 복잡한 문제가 많습니다. 구원이 구원이지 이러고 있어요. 간단하지요. 20세기 문명이 발전한 이때에 과학의 정리를 통해 가지고 우주관을 논하는 시대에 들어와 가지고 그 막연한 믿으면 천당 가? 그건 하나의 방편입니다. 믿으면 천당 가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천당 가느냐 이거예요. 이렇게 묻게 되면 아, 신앙세계는 질문을 해서는 안 돼요. 믿어가지고 이래요. 믿어가지고 알게 뭐야. 그러면서 사회는 급변합니다. 하루하루 생활이 변하는 이 환경에 부조를 맞출 수 있는 우리 아무 종교 생활도 않고 딴 무슨 이념과 단체적 내용을 지니지 않는 사람들도 하루 생활에 부조를 맞추기가 바쁜데 이 신앙생활이라는 커다란 울타리를 중심 삼고 사는 데서 보조를 맞추는 더더욱 힘들어요. 맞추기는 더더욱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다 지쳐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능가해 가지고 사회 환경을 소화해 가지고 극복할 수 있는 내적인 힘이 없어요. 신에 대한 자신이 없어요. 종교가 무력해졌다 이거예요. 전부 다 그렇게 혼란상에 처한 이런 모든 연원을 두고 볼 때 이 가치를 논하는 문제에 들어가서는 본래부터 우리가 가치적 내용을 지니고 출발했더냐 할 때 아니다 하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아니다 하는 결론의 자리를 왜 세웠느냐? 오늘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문제되는 거예요. 신이 있느냐 설명해 줘야 되는데 그건 그냥 넘어가겠다고요. 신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이 있다면 신이 가치관을 세웠다면 그 가치관을 세우는데 신이 필요로 하는 가치관이 뭐겠느냐 이거예요. 그거 필요한 거예요. 신이 좋다는 가치가 뭐냐, 막연하게 선이다 할 거예요. 그러면 선이 뭐냐, 누구 대답할 수 있어요? 선이 선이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선이다 그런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 파트에서는 네, 많은 사람들은 신을 믿습니다. 그런데 뭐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뭐 왜 우리를 창조했는지, 그리고 뭐 어디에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구체적인 걸 몰라요. 그냥 신은 그냥 있다. 신은 그냥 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그냥 믿으면 천국 간다고 말합니다. 근데 어떻게 천국을 가냐고 물어보면 그건 중요하지 않다. 그냥 무조건 믿으면 천국 간다고 합니다. 근데 그 문선명 선생님은 그냥 믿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천국을 가야 하는지 그런 질문을 구체적으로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뭐 천국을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좀 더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네, 좀 더 많은 의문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파트는 하나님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사랑. 여러분 그렇잖아요. 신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할 때 신이 좋아하는 게 뭐 있겠어요? 창조주이시고 바라는 소원을 어느 때나 어디서든지 성취 못할 것이 없는 그분에게 뭐가 필요한 게 있어요? 이게 문제되는 거예요. 그럼 신에게는 필요한 게 없다. 이렇게 결론 지으면 신의 가치 내용을 중심 삼고 필요 없다는 말이냐, 이런 결론이 나와요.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바로는 신이 필요로 하는 게 있다 이거예요. 그건 많지 않아요. 하나입니다. 그거 가르쳐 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이 앞에 많이 오셨네요. 신이 절대적인 신이 하나 필요로 하는 게 있다. 그게 뭐냐? 다이아몬드도 아닙니다. 그건 언제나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돈도 아닙니다. 돈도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 그럼 권력? 전지전능하시니 권력도 필요 없어요. 지식? 지식의 대왕이신데 이 방대한 우주의 법칙적인 질서를 중심 삼고 운행하는 이 모든 것을 오늘날 학자들이 미처 연구하기도 미치지 못할 만큼 지식적인 대왕, 질서의 모든 과학적 공리에 일치될 수 있는 법도를 운행시킬 수 있는 공식적인 궤도에서 움직이게끔 만들어 놓은 지식의 대왕이신데 우리 인간이 제일 필요로 하는 게 뭐예요? 지식이지요. 지식. 여러분들도 어디 대학 나왔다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뽐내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무슨 그 사람 계급이 뭐야 해가지고 정관 입내 뭐 입내 하면서 뽐내고 다니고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는 뭐냐, 아, 그 사람 잘 살아. 오늘 문총재가 왔는데 저 양반 돈도 많대 할지 모르겠어요. 나 돈 없다고요. 돈 많다고 소문났어도 나쁘지는 않다고요. 소문이 그렇게 나는 건 돈이 있다면 뭐 있다고도 할 수 있지요. 어려운 사람이 보면 말이에요. 자, 돈 갖고 행세하는 문총재, 그런 사람 필요 없습니다. 돈 없어지면 날아가요. 지식 가지고 행패하는 문총재, 문총재 이상의 지식인이 나오게 될 때는 다 날아갑니다. 안 그래요? 뭐 아무리 교리를 잘 풀고 아무리 무슨 사상체계를 세웠다 하더라도 문총재 이상 논리적인 사상을 제시하게 될 때는 문총재는 날아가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뭔가요? 권력도 그래요. 전두환이 같은 그런 권력, 그거 봐라요. 한때 날릴 때는 세상 만사가 자기 처의 치마 아래서 놀고 무릎 아래서 다 놀아날 줄 알겠지만 세상이 그래요? 안 된다고요. 안 되는 거예요. 권력을 가졌다 해도 하나님에게는 소용이 없어요. 자, 그분에게 필요한 게 뭐겠느냐? 딱 한 가지 있어요. 사랑. 안방에 반대되는 게 사랑인가? 웃음. 그래, 사랑이에요. 사랑 봤어요? 오늘날 공산주의자들이 종교인들을 대하든가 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지 않는 내용을 가지고 얘기하면 관념론자라고 그래요. 관념론자. 관념과 실제라는 것이 철학에서 큰 문제가 되어 있는 걸 여러분이 잘 아실 거예요. 뭐 그런 얘기를 할 시간도 없지만 말이에요. 그러나 사랑은, 사랑 봤어요? 사랑 본 사람 손 들어 봐요. 사랑 못 봤지요? 그래, 사랑을 알아요? 여러분, 사랑은 다 갖고 있지요. 갖고 있지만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제비 꼬리 뽑아진 것 같은 미인이 되고 네거리에서 주목의 대상, 매혹적인 주목의 대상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에게 사랑이 없다 할 때는 낙엽만도 못한 거예요. 그래, 미남자 찾아가고 미인 찾아가는 것은 왜 찾아가요? 그 상통 보고 찾아가요? 미남사랑, 미녀사랑 때문에 그래요. 예, 사랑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랑을 받느냐 할 때 못 받다 이겁니다. 사랑을 아느냐 할 때는 시집장가 가기 전에는 몰라요. 시집장가 갔어도 진짜 사랑이 어떤지 잘 모르지 뭐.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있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바랄까요? 하나님이 돈을 바랄까요? 돈을 바랄까요? 아니면 뭐 다이아몬드, 지식 그런 걸 바랄까요? 문선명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지식의 대왕이시고 뭐 권력의 대왕이신데 뭐 지식이나 뭐 권력 그런 게 왜 필요하겠습니까? 문선명 선생님은 하나님도 인간과 같은 존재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도 사람처럼 이제 같이 행복을 느끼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뭐 돈, 권력, 지식이 아니고 사랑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사랑 때문입니다. 네. 다음 파트는 우주 만물은 모두 사랑을 좋아해. 문총재가 사랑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오늘 사랑 얘기 좀 해야겠구만. 사랑 얘기. 사랑 얘기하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좋아하고 부처님도 좋아한다는 말이 있더구만. 자, 문총재가 사랑을 가졌겠어요? 안 가졌겠어요? 있겠지요? 그래, 있는 사랑 가지고 아이고 내 사랑 내 사랑 이렇게 혼자 자기 몸뚱이 붙들고 그러는 그거 미친 사람이에요? 안 미친 사람이에요?
미친 사람이라고요. 아무리 훌륭하다 하더라도 당장에 미친 녀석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집사람 대해가지고 아이고 내 사랑 알더라고 맵시 있고 아이고 두 번 보고 죽어도 좋을 수 있는 내 사랑 하게 될 때는 춤을 추든 무슨 유사스러운 노름을 하더라도 그건 박수를 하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것은 뭐냐, 사랑은 상대가 없어서는 찾지 못해요. 이거 중요합니다. 사랑은 뭐라고요? 상대가 있어야 된다고요. 저 뒤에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안 들립니다. 왜 모퉁이에 와 앉아있어? 하고 많은 천지에, 하고 많은 날 가운데, 하고 많은 시간 가운데 조용조용 얘기할 거야. 쌍. 그렇게 욕하더라도 기분 나쁘지 않다고요. 왜 늦게 와 가지고 이젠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립니다. 안 들리면 이리 나오서 이 길로 나오서 마이크요. 여기 마이크 있는데. 여기 서 있으면 내가 다리가 아프다고요. 다리가 아파서 그래요. 왔다 갔다 하면 자동 운동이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 시간, 16시간까지 얘기한 기록이 있는데 뭐 이거 한 시간이야? 시간을 안 정했는데요. 정해야지. 한 시간이라면 한 시간에 싹싹싹싹 합니다. 일생 동안 말 팔아먹고 사는 사람 많아요? 사랑 본 사람 없지만은 사랑은 다 싫어한다. 왜 가만히 있어요? 웃음. 그래, 웃는다 이거예요. 사랑은 다 싫어한다 할 때는 저 양반 저 하지만 사랑은 다 좋아한다 할 때는 같이 손 들고 싶지요. 안 들고 싶소? 안 들고 싶으면 그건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사람 세계에서 물러가야 돼요. 사랑은 절대 필요하지 않다. 그래요? 사랑은 절대 필요합니다. 그럼 절대자가 필요하냐 절대적 사랑이 필요하냐 할 때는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사랑이 절대 필요한데 절대자가 필요하냐 절대적 사랑이 필요하냐를 묻는 거예요. 다릅니다. 절대자 하면 하나님이고 절대적 사랑하면 나하고 관계 있는 주체를 가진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절대자보다도 절대적 사랑이 필요한 것이다. 아시겠어요? 하나님을 왜 찾아요? 하나님을 왜 우리가 필요로 해요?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것은 내가 절대적 사랑을 가질 수 있겠기 때문에 필요로 한다 할 때는 실감이 나지요. 그게 먼 사실이 아닙니다. 관념적이냐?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관념적이라고 할 수 없다고요. 보이지 않지만 사랑은 우리 생활 모든 면에 역사의 뒷골목에까지 관여하고 있어요. 그것을 빼게 될 때는 통곡을 하는 겁니다. 할아버지도 사랑을 빼게 될 때는 통곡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 나이 지금 얼마예요? 1918년생입니다. 몇이 나는데 그렇게 대답하면 71살입니다. 71살. 71살이라도 사랑을 빼간다면 눈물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요것은 변함이 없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무리 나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라도 사랑을 빼갈 때는 눈물뿐이 납니다. 오장육부가 말려 들어오는 거예요. 전부 다 생사지경에 놀아나는 겁니다. 그러면 젊은 청년 남녀들 요즘 놀기도 좋아하고 자유 분방한 자유를 위해서는 생명을 바치는 이런 사람들 앞에 척 나타나 가지고 아 사랑 필요 없어 그러면 돼요?
자유가 귀한 거야. 너 자유를 가질 거야, 내 사랑을 가질 거야 하면 젊은 놈들은 어떻게 대답하겠나요? 데모를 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하고 붙어서 하고 싶고, 자유를 누린다 해도 사랑하는 사람을 갖고 누리고 싶다는 거지요. 어떤 게 맞아요? 사랑하는 사람도 없고 혼자 데모를 하는 게 좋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갖고 데모하는 게 좋아요? 사랑하는 사람 갖고 자유를 노래하는 게 좋아요? 혼자 자유를 노래하는 게 좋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그래요, 그래. 그래. 과거 우리 조상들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1000년 후에 우리 후손들한테 물어보면 어떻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문총재 보고 얘기한다면 나 통일교회 교주인데 교주면 꽤 높은 명사입니다. 교주 되기가 쉬운 줄 알아요? 생각해 보라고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문총재가 말이에요. 사랑 갖고 하나님 섬기고 싶겠어? 사랑 빼놓고 하나님 섬기고 싶겠어? 사랑 갖고. 그거 그렇지요. 나 닮았구만. 마찬가지입니다. 만인 공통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것을 혁명하고 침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혜의 왕이신 걸 알아야 됩니다. 왜 이 세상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전부 쌍쌍으로 되어 있어요. 쌍쌍 제도로 되어 있습니다. 광물 세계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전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물 세계에도 신랑 신부가 있습니다. 그런 말 처음 듣지요? 그게 있어요. 문총재는 그거 아니까 있다고요. 광물 세계에도 신랑 신부가 있어요. 상상이라고요. 식물 세계는 식물도 그렇지요. 동물 세계는 마찬가지입니다. 곤충 세계도 전부 쌍쌍입니다. 그러면 그 쌍쌍들이 어떻게 사랑하느냐? 내가 어렸을 때 참새 같은 새 둥지를 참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 가만 생각하면 왜 그런 노름을 했는지 회개할 때도 있어요. 막 죽겠다고 요 조그만 새가 이 덩치 큰 우리 같은 사람 덩치 크잖아요. 그때 소년시대도 컸거든. 올라가 가지고 둥지를 내리는데 막 와서 쫀다고요. 그거 쫄 때 결사적이겠어요? 노름놀이겠어요? 결사적입니다. 필사적이에요. 필사적 한 번만이야. 자기 생명을 넘어서 사랑하는 자식 보호하려는 동물 세계의 힘이 있는 것을 부정하지 못해요. 그거 다 보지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을 위해서 생명을 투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참된 사람이에요. 아까 참이라고 했지요. 진짜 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사랑을 뿌리로 해가지고 자기 생명을 던져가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기에 주체적 선이 있는 것이요. 상대적 선의 논리를 세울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만고불변입니다. 그거 인정해요? 예. 그거 인정해요? 선의 진정한 사랑. 네.
여러분들, 사람을 보게 되면 남자와 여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도 보면 암컷과 수컷이 있고, 뭐 식물에도 뭐 암술과 수술이 있고, 또 뭐 곤충, 네, 뭐 곤충도 이제 뭐 남자 여자 이렇게 다 쌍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심지어는 뭐 정말 작은 뭐 바이러스, 균 그런 것도 다 남자 여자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랑을 위해서 생명을 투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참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은 누군가와 주고받는 겁니다. 누군가와 주고받는 건데, 그러니까 사랑을 위해서는 생명을 투입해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자신의 뭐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투입하는 것도 사랑 때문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